자, 여러분, 그렇다면 예수님이 무덤에 온전히 머물러 계시던 시간은 얼마나 되었을까요? 예수님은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해질 때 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. 그리고 안식 후 첫날, 그러니까 일요일 아침 새벽에 여인들이 찾아갔을 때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은 안식일이 끝나는 토요일 해진 시간 이후부터 일요일 새벽 그 어간에 아마 부활하셨을 것 같습니다. 자, 날짜로 따지면 어떻게 될까요? 금요일 저녁부터 해서 금요일, 토요일을 지나 일요일 새벽까지니까 3일이 되죠. 그러나 우리나라는 요즘에 날짜로 따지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잘 따져야 됩니다. 예, 시간으로 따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금요일 해질 때부터 토요일 해질 때까지 안식일 기간 24시간이겠죠? 예, 짧으면 24시간 동안 무덤에 예수님께서 계셨고요. 또 안식일이 지난 첫날 새벽 여인들이 무덤에 갔을 때 그 직전에 예수님이 무덤을 떠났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합치면 한 12시간 정도 더 무덤에 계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고생하셨으니까 이왕 쉬실 거면 무덤에서 한 3일 정도 푹 쉬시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다 그랬으니까 3일 꽉 채우고 부활하셔도 되지 않았겠습니까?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물러 계시던 시간은 정확히 유대인의 안식일 그 기간이었습니다. 예, 왜 하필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던 시간이 이렇게 안식일과 일치할까요?